발벌리고 허리 숙여서 풍차 시 바람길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허리 잡고 좌우로 시작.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허리 돌리기 하나 둘.
엄마 이모 우리 아들.
토겸이는 뒤에 보고 있구나. 애들 이제 눈치가 약간 그런가 보다.
<laughs> 서준이도 엄마 봤다.
우리 아기는 귀여워. 서준이 엄마 봤다.
어,
놀랬다.
어, 눈이.
엄마가 맞나.
뭐에서 그렇게 사람들이 있을까 이러고 있나 보다. 들어가면서.
안 봐?
너무 잘해.
한둘이가 리듬감이 있는 거지.
땀나나 보다. 서준이 엄마 본이라.
직접 봐.
아, 지금 저렇게 안 본다. 운동 멈춰.
어, 머리 됐어, 머리.
집중력이 좋아.
어.
아, 더워. 귀여워, 진짜. 봤다고, 사진 봤다고.
귀염둥이 엄청 매력 있어요.
너무 잘하네.
너무 잘해요. 제일 잘해요. 애들 거 모방 되게 잘하거든요. 형아들 하는 거 그대로 따라해요. 원래 잘하는데 오늘 긴장했네.
어리둥절. <laughs>
오.
아,
오.
지금 약간 뿌듯했다, 뿌듯했다.
약간 뽐내면서 걸어오는데?
아, 잘했다.
귀여워, 귀여워.
<laughs> 귀여워.
너무 웃기다. 자기 자리도 잘 찾아가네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,
아니, 요렇게 하는 거. 위에서, 밑에서 위로 가는 거 한번 시켜보세요.
어.
내려오는 거 말고. 진호도 아직 점프는 안 돼요. 뭐 하겠다고 저. 우리 진호는 일단 몸이 귀엽잖아요.
약간 어디 입장하는 것 같은데. 오?
무지.
점프가 아직 안 돼요.
하려고.
아, 귀여워.
자기 혼자 스스로 잘했대. 아이고, 진호다. 한결 밥 먹어 있다 우리 한결. 알 거예요 한결이 엄마 아빠 온지.
아니, 우리 안 봐.
네.
지금 쳐다보고 있는 것 같은데.
다른 쪽으로 보고 있는데?
다른 엄마들 보고 지금. 근데 제 아마 알 거예요 엄마 아빠 온 거.
맞아, 오늘 간다 했거든요.
네, 알아요 한결이. 한결이 집에 있는 얘기 다 해요. 와가지고. 그래서 뭐 하고 뭐 하고 엄마가 뭐 다 얘기해요 우리 한결이.
숙여.
그래서 우리 집 얘기도 가서 다 하는 거 아니야? 내가 맨날 한결이한테.
와.
애기 때도 저렇게 웃더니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. 하고.
잘하네.
내가 오늘 우리 진호가 큰 웃음 줄 줄 알아서 지금 일부러 섭외해왔습니다, 우리 진호.
아, 귀여워.
귀염둥이.
네, 원래 형님들하고는 아이고 막 그거 막 안 되는데 너무 귀여워서 섭외해왔습니다.
아,
지 혼자 좋다고 박수 치네요.
아, 잘한네.
잘한다 진짜 우리 친구 동생 잘한다. 밑으로 숙여. 잘한다. 숙여야지. 그렇지. 숙여, 더 숙여. 그거 걸리잖아.
골라 골라 그렇지.
<laughs> 올라가고, 그렇지. 올라와. 그렇지. 일어서고. 그렇지. 가자. 오, 잘하네. 아이고, 아이고. 자, 자, 밑으로. 밑으로 숙여. 점프.
일어서서 점프 점프.
안 할 거야?
<laughs> 진호 왜 이렇게 웃기냐?
아, 귀여워.
배 봐봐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뭐지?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뭐지요?
한 대, 한 대.
하이파이브.
아이고, 아이고.
몸이 제어가 안 돼. <laughs> 자기 자리로 잘 가네.
오, 잘했어.
한 번 더, 한 번 더.
한 번 더 하자. 자, 요리 올라가서 다시 이쪽에서 여기서 요리 점프. 하나, 둘, 셋, 점프. 우와, 화이팅. 잘했어. 우와.